시편 2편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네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이 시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을 대적하는 세상의 왕들에 대해서 경고하는 시입니다. 1절부터 3절까지는 세상의 지도자들, 이 세상의 왕들의 계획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워주신 왕을 대적하자라고 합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통치자 다윗에 대한 대적인 것입니다. 다윗이 다른 나라들을 통치하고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을 이제는 그만두자라고 하면서 자기들끼리 세력을 연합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4절부터 6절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반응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서 비웃으시고 진노를 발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장소 예루살렘의 시온산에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왕을 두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7절부터 9절은 시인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네가 쇠 막대기로 그들을 질그릇같이 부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은 10절부터 12절까지에서 세상의 군왕들에게 경고합니다. 까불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고 떨며 즐거워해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말이죠. 하나님을 잘 예배하면서 인간의 본분을 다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왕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라고 합니다. 이것도 이 왕을 자기의 왕으로 잘 섬기라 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진노하심으로 망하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우리는 이 시를 읽으면서 좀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다윗 왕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또 12절에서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라고 이제 말을 하는 장면입니다. 자, 그래서요, 당장에 우리는 이 부분을 딱 읽을 때 어떻게 헷갈리느냐? 이거를 당장에 이 아들의 자리에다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가져다 놓습니다. 아니면은 거기에 우리의 모습을 당장에 막 딱 갖다 놓습니다. 자, 그러나 그것은 조금 성급한 시도입니다. 언젠가는 해야 하는 적용의 부분이지만 본문을 읽을 때 당장에 우리가 그 부분을 썩 집어넣을 수는 없다는 것이죠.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아들이라고 하시는 부분은 분명히 이것은 누구를 지칭하느냐? 1차적으로는 그 왕 다윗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문맥의 흐름을 흐름대로 읽어야 돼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종종 그 택하신 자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칭호를 주셔요. 심지어는 누군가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전달을 할 때에 그 사람을 하나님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10장 35절 36절에 이렇게 말해요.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을 신이라 하셨거든. 여기 신, 하나님이에요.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자, 그러니까 여기에 다윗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해석하는 것에 우리가 전혀 이상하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다윗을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것 맞는 말이에요. <clears throat> 자, 그러니까 여기 이 시의 1차적인 해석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세운 왕을 대적하려는 세상의 연합에 대한 경고인 것입니다. 세상은 비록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을, 이 다윗을 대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비웃으시며 그들의 모든 계획을 무산시키시며 그들에게 선포하시는 것이죠. 내가 세운 왕 다윗에게 엎드리라 라는 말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1차적인 해석이 이루어진 후에야 우리는 2차적인 적용, 3차적인 적용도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세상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요. 또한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을 대적하는 존재들이 가득한 세상이죠. 그들은 대적을 위해서 서로 연합하고 음모를 꾀합니다. 자, 그런데 그런 세상의 모습은 다윗 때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죠. 예수님의 시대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세상의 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하나님과 그의 아들에게 엎드릴 생각을 하지 않았죠. 그저 자기의 명예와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그의 아들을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무시한 것은 아버지 하나님을 무시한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수많은 증거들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는 사실을 증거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스스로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애써 그 말씀을 외면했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죽일까 서로 모의했고요. 서로 음모를 꾀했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자, 어쩌면 그렇게 이 다윗의 시대에나 예수님의 시대에나 똑같은지 몰라요. 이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똑같이 반응을 할 수 있는지, 어떻게 그렇게 똑같이 반응할 수 있는지 왜 그랬겠습니까? 하나님의 대적, 원수가 그 배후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 세상을 지배하며 권세를 잡은 자는 하나님의 대적, 사탄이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할 수만 있으면 택함받은 사람들이라도 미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시대를 흘러가면서 또 그 하나님의 세우신 이 왕에 대한 이 대적들의 반응은 똑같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오늘날 공중권세 잡은 자 사탄은요, 여전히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고 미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다윗에게 대적했던 그들, 예수님을 대적했던 그들은요, 여전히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택하신 왕인 우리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죠. 물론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은요, 이들의 모든 계획을 비웃으시고 계시죠. 크신 권능으로 우리들을 지켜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말씀하시고요. 여전히 우리를 향해서 얘는 내가 세운 이 세상의 왕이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도 선포하시고 예수님에게도 선포하시는 격려의 말씀을 우리에게도 선언하시는 거예요. 7절, 8절, 9절 이 말씀이요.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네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로다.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도 이것과 똑같이 말씀하신다고요. 다윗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이렇게 똑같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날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자, 하나님께 모든 열방을 달라고 우리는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둘러싼 이 공중권세 잡은 자의 모든 세력들을 제게 주십시오. 모든 열방을 제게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여전히 하나님의 택하신 왕이고 하나님의 아들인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열방을 제게 주시옵소서. 모든 거짓과 미혹과 유혹들을 이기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고 오직 진리만을 붙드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우리는 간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참 세상은 변하지 않지만 그 세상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 의미하는 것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변하지 않으시며 하나님의 아들들에 대한 하나님의 일하심도 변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그러하셨듯 그리고 예수님에게 그러하셨듯 우리로 이 세상을 이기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큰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자들을 막아서는 이 모든 공중권세 잡은 자의 장난에 결코 휘둘리지 말고 오히려 담대히 기도하시며 승리를 쟁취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셨듯 예수님에게 말씀하셨듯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너는 내 아들이라 라고 선포하시며 우리에게 열방을 주시리라 라고 약속하신 것을 우리가 또 믿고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하나님, 모든 열방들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이 악한 세상, 이 악한 세력의 이 권세들이 우리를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고 무너뜨리려고 서로 연합하지만 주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아무 소용이 없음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이 모든 세력을 이길 능력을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유혹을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기도로 이 세상의 모든 악한 이 권세들의 이 작전들을 모두 무너뜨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묶고 있는 여러 죄악의 세력들을 이겨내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우리 주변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 믿지 못하게 하는 그 악한 마음들을 기도로 이겨낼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묶고 있는 이 죄악의 세력들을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지 못하게 방해하는 모든 세력들의 이 음모와 권세들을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을 줄 믿고 오늘도 믿음으로 간구하오니 주여, 우리의 믿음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더욱더 깊이 깊이 교제로 들어가고 또한 이 믿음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우리가 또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